안녕하세요. 마데테스의 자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이이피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사실 이거는 전문가 영역이긴 한데, 어, 그, 저도 저 아이가 아이이피가 있잖아요. 지난 십몇 년 동안 해왔던 그것이 있어서. 그래서 저도 학교에서 아이이피를 만들어줬는데 이렇게 working을 안 할 때는 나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고민을 많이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자료를 찾아보고, 이제 저희 아이는 사실은 이제 거의 고등학교 이 학년 되거든요. 이제 한국 그 학제로 얘기하면. 근데 미국은 십일 학년. 그러면서 제일 어려울 때가 어, 아이이피가 제대로 작동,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이이피에 대해서 물론 이제 서비스를 더 받고 덜 받고의 차이고 있고 선생님이 이걸 따라 하는지 아니면 얘가 성장이 있는지 없는지 등등한 여러 가지 들여다볼 게 많은데요. 아이이피가 work, working하지 않을 때, 아이이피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부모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오늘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 이거는 어디서 나온 Special Education Committee에서 만든 자료이고요. 거기서 한 스텝을 여덟 개로 좀 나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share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첫 번째, 작년 아이이피와 올해 아이이피를 비교해 보는 거죠. 작년에 이런 골로 이런 걸 했을, 한다. 그래서 우리는 stage가 여기까지 올라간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보통 stage가 어, 하나 세는 데서 다섯, 올해는 다섯에서 여섯, 뭐 열까지 셌는데 어, seven out of ten, 그러니까 일곱 번, 열 번 도전해서 일곱 번을 성공하면 달성한 거로 본다. 뭐 이런 이제 아이이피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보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가 아이이피로 봤을 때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 싶으면 이 gathering data, 데이터를 다 모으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들여다 보셔야 돼요. 자세히 들여다보고 어떤 게 working 안 했고 어디까지 와 있고 이런 거를 한번 스스로 paperwork들을 보시면서 좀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왜 데이터가 필요하냐면 선생이나 아이이피 미팅 때 아주 확실한 증거가 필요한 거예요. 야, 이거 봐봐. 니네들이 이렇게 한다고 그랬는데 우리 애는 현재 이 자리에밖에 없어. 왜 그랬을까? 이게 문제가 뭘까라고 내놓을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데이터를 모았잖아요. 그러니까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분석을 해야 돼요. 어떤 과목이, 어떤 행동이 왜 잘 안 됐는지도 분석을 좀 하셔서 골을 줄이든지 골을 올리든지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분석이 되게 중요해요. 데이터도 데이터인데 데이터를 잘못 모아두면 이 분석 자체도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요즘 젊은 부모님들은 그 저의 위에 분들 중에는 그 저보다 선배 부모님들 중에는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잘 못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요. 저 역시도 어, 아마도 아이의 상태에 따라서, 그러니까 mild, moderate, 그다음에 severe and profound 이 증, 증상에 따라서 조금은 다 다른 것 같아요. 그 데이터 분석이 부모님들은 이만큼 원하는 것 같고 아이도 이만큼 되는 것 같고, 근데 부모님이 이만큼 원하는데 아이는 못 따라와 주면 저희는 goal을 step down 한 적도 있거든요. 이 골이 너무 high였다 그래서 저는 내려본 적도 있, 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이 모아놓은 데이터, 아이피로 한 데이터를 보실 때 잘 보셔야 되고 꼼꼼히 읽어보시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데이터가 모여졌고 분석이 끝났으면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됩니다. 아이이피 팀과, 그게 담임 선생님, 교장 선생님, school psychologist, 피이, speech, OT, 구애, extracurricular or aid 그들을 보고 contact을 해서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case manager도, district case manager도 있잖아요. 뭐, 근데 district의 case manager까지 올라가는 거는 좀 너무 방대한 양이기도 하고요. 근데 학교 사람들하고 어, 의논을 잘 하셔야 돼요. 커뮤니케이션 broke가 굉장히 우리 아이들한테 damage가 갑니다. 근데 우리가 아이이피가 작동을 잘 안 하면 어떤 concern이 생기냐면 믿을 수가 없어요. 이 학교 팀을. 그러니까 저희도 이게 초등학교까지는 그래도 선생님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거든요. 근데 중고등학교 가니까 저는 저희 아이는 그래도 중학교 때까지는 선생님 너무 좋은 분이셨고 young한 선생님이어서 all the technology 쓰셨어요. 무슨 그 aerial account라든가 미국 기준입니다. 그다음에 reminder라든지 그 앱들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하고 부모가 쓰는 앱들이 거기서 자꾸 소통해주고 아이가 학교에서 썼던 거 무슨 사진이나 행동했던 것들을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데이터도 보내주고 학교 뉴스도 다 보내주고. 고등학교 오니까 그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더라고요. 물어보면 잘한대요. What the heck? 진짜로요. 그 잘하는 게 뭐야? 그래서 한번 미팅을 가졌어요. What is he doing? 물어봤어요. What does it mean? Oh, no behavior, no arguing, no stubborn, follow the directions well. 그 환장하는 거예요. 저희는 사실 이렇게 보면 아이이피를 기준해서 어느 정도 골까지 이 정도 이제 진행이 돼가고 있다라는 걸 듣고 싶은 건데 그냥 아 그래서 조금 좀 화나, 화, 아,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입니다. 아이이피 preview 미팅을 한번 요청하셔도 되고 혹은 이게 안 되면 아이이피를 최소 일주일 전에 한번 보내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작년 거랑 compare해서 이것도 데이터 컬렉션에 들어가는 것 같은 이치인데 분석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무엇가 잘못돼 있고 내가 무엇을 요구했는데 요구 안 된 게 요구한 게 안 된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교육적인 거로 fail하고 있는지 이렇게 자세히 따져보셔야 돼요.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중간 점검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아이이피는 다 아시겠지만 부모 request로 요청하실 수 있어요. 꼭 annually 안 하셔도 되고 꼭 triannually 안 하셔도 돼요. 근데 annual은 법적으로 정해진 거라 annually 하셔야 되고 그 중간에 몇 번이도 요구하실 수 있습니다. 부족하다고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아이들 학교에서 보내주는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뭐 성적표라든가 중고등학교 가면 어, 성적표 같은 게 와요. 저희 아이도 성적표 같은 게 오는데 거기 보면 그냥 뭐 satisfactory, outstanding, 에스오밖에 없어요. 보통은 A, B, C, D grade가 매겨줘야 되는데 고등학생이라 그때 뭐 outstanding, satisfactory. 그쵸. 아무래도 이제 아카데미 쪽으로는 완전히 못하는 아이니까 그것만 해도 수업에 참여했다는 것만으로도 오케이. 뭐 이제 그런 거 볼 때 그런 성적표를 보면서 아, 얘가 이거 부족하구나. 뭐 어떻게 하면 더 improve 시킬 수 있을까를 중간 점검을 통해서 요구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진짜로 이게 가는가. 그리고 그 중간중간 했던 미팅은 이거는 딱 set up된 goal이 아니에요. Discussion 하는 거죠. How to improve it. 어떻게 하면 발전시켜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아이이피 때 작년에 혹은 지난번에 last time에 했던 그 goal을 achieve 할 수 있는가를 계속 같이 tracking하는 거예요. 근데 이 미팅을 선생님들 하는 걸 싫어해요. 너무 바쁘죠. 선생님들이 뭐 자폐 아이들 한두 명, 그것도 꼭 자폐 아이가 아니라 다운 신드롬, 그 뇌성, 그 소아마비, 뇌성마비 뭐 이런 아이들도 같이 하시니까 그런 아이들에 대해 individual plan을 다 짜셔야 되니까 사실 선생님들 workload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 아이가 속한 그룹이 한 일곱 명 정도 돼요. 중증, 초중증의 아들. 그, 그 안에 지금 제가 알기로 말 못하는 애들이 한 세 명 정도 있어요. 저희 아이 포함해서. 열여섯 살인데 말 못하고, 어, behavior issue가 있고 이런 애들, 지적장애가 있고, 어, 인지장애 있는 애들. 저희 애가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렸던 게 다섯 번째예요. 계속 골을 조정해 가야 되고 서비스 necessary, 서비스에 필요한 것들을 자꾸 요구를 하셔야 돼요. 어, 일 대일이 필요한 애들이 있죠. 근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일 대일을 줘도 못해요. Behavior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 대일을 아니 요구한 적도 있습니다. 좀 도와달라고. 그때는 저희 아이가 저희가 저희 아이에 대한 소망이 희망이 너무 컸을 때예요. 지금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해줘도 못해요. 다 아니까. 근데 부모님들이 많이 일 대일 요구하세요. 그건 어렸을 때. 예, 어렸을 때 가능합니다. Behavior 이슈가 없으면 될 수 있으면 일 대일 안 해줍니다. 학교들은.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progress가 있어요. 얼만큼 성장하고 있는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계속 가능하면 학교 observation도 가시고 가능하면 선생님한테 애들 픽업할 때 혹은 선생님들 만날 기회가 있으면 꼭 물어보시고 그리고 단편적으로 how is it going 뭐 이렇게만 물어보지 마시고 저는 그래 어차피 저는 academic 파트를 완전히 포기했기 때문에 아이가 말썽이 없고 behavior가 없고 이러면 저는 오케이. 근데 academic에 욕심이 있고 그걸 쫓아갈 수 있는 아이라면 꼭 이거 물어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 가고 있는지, 수학은 잘하고 있는지, 수학은 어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지를 픽업 갈 때마다 혹은 선생님이 시간 있는, 그러니까 픽업 가면 선생님 애들 우르르 데리고 나오거든요. 그때 잠깐 시간이 있어요. 길진 않지만 one more, one or two minute, three minute 이렇게 everything, every day 조금씩 체크해 주셔야 돼요. 뭐 everyday는 물어보는 건 곤란할 수도 있다 그러면 once a week keep checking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들은 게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그 미, 아이이피 미팅을 부모 request에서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런 방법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 진짜 중요한 건 이건데요. 모든 걸 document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ask 했던 거를 앱에다가 다 텍스트로 기록을 해놓든지 한국 선생님이 카톡으로 해놓든지 만약에 개인적인 통화가 그 톡을 그 대화를 허락을 안 한 곳이면 이메일 officially document 해놔야 돼요. 꼭 여기서 하실 때 중요한 거, case manager든지 principal한테 꼭 씨씨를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본인은 꼭 본인 가족은 비씨씨, 블라인드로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메일을 못 받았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미친 짓이에요. 환장하는 거고. 그래서 그럼 비씨씨로 된, 블라인드로 된 사람 받았잖아요. 그럼 다 간 거예요. 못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게 ignore를 했던가 신경을 안 쓰고 그 선생님들의 이메일 load가 되게 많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묻혀서 못 체크하고 갈 수도 있는데 못 받지는 않았어요. 체크를 못 했을 뿐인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어, 직장 생활하면서 그랬어요. 뭐 스팸으로 가지 않는 이상 요즘 그래서 스팸도 체크해야죠. 보고 거기 들었는지 그 사람 이름이 있는지 그 사람이 보냈는지. 그리고 이메일을 보낸 후 내가 이메일 보냈다고 텍스트 그 공유 앱이 있잖아요. 선생님들과 부모들 통하는 앱에다가 이메일 보냈다 꼭 확인시켜 주시고. 이건 지금 얘기하는 건 선생님들 offense 할 수 있는데요. 이건 전적인 부모의 perspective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는 예, 화나실 수 있지만 부모 입장에서 보니까 이것도 understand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가 뭘 잘하는지 포커스 하셔야 돼요. 제가 언젠가도 얘기했었는데요, 영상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무지하게 쫓아가서 push해야 돼요. 저희도 그랬어요. 그거는 뭐 사, 우리 몸을 갈아 넣을 정도로. 그런데 삼 학년 지나니까 구구단도 하나도 못하죠. 카운트도 못하죠. 그러면 이번 기초 숫자 읽기가 안 되면 수학은 끝이에요. 그리고 문과죠. 영어, 미국은 영어니까 한국에선 국어, 기역, 니은, 디귿에서 아예 못 읽는다. 못 읽는다. 그러니까 말을 못한다가 아니고 못 읽는다. 말을 못해도 요즘엔 그 에이에스씨 device로 다 아이들 표현할 수 있어요. 그걸 못한다. 그럼 끝이에요. 그러면 지적 테스트 받아봐야 되고요. 인지 테스트도 받아봐야 돼요. 못한다. 그래서 지적 있는 게, 그러니까 저희는 redirecting 했죠. 아이가 safe하고 satisfaction life를 살 수 있도록 웰빙의 포커스로 언젠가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move 했다고. 그래서 아이가 잘하는 거에 포커스예요. 그 저희 애가 요즘 잘하는 건 청소예요. 그 부엌에 가면 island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 거 모든 거, 쓰레기, living room에 있는 쓰레기 주워다가 쓰레기, 쓰레기통에 넣고 뭐 이런 걸 너무 잘해요. 어디서 배웠는지 가르쳐 준 적도 없고 학교에서도 그렇게 심하게 가르친 적 없다고 그러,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쓰레기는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걸 알아요. 저 is the best를 본 것 같아요. 우리 아이한테서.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아이가 잘하는 거에 포커스 하시. Academic은 안 되면 포기. 지적장애가 있으면 포기. 아티스트 기질이 있을 수 있어요. 거기에 포커스. 아이가 보면 체육에 관심이 있어요. 체육에 포커스. IEP 보면 다 나와요. 어디서 계속 발전이 안 되고 있는지, 정체되고 있는지 그걸 잘 보셔서 focus on 아이의 강점에 포커스를 해주는 게 좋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이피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학교에 도움의 손길이 있는지, 애들은 충분한지, 선생님 우리 아이한테 관심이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많이 차이 나요. 근데 집에 오면 에이비에이 보통 행동에 관심이 많죠. 많은 에이비에이 company들이 어, policy적으로 그 academic한 건 못하게 돼 있어요. 행동적인 것만 수정하게 돼 있어요. 저희가 한 네 개 정도의 그 에이비에이 company를 지나갔고 네 개가 더 되나 본데요. 그 다음에 수명의 어, 한 열 명은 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 한 회사에서 올 때마다 세네 명씩 왔으니까 한 열 명이 넘는 때 RBT, 비씨비에이, 비씨비에이는 최소 세네 명은 뭐 지나갔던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을 보면 그 위에 top of the OT speech도 따로 있잖아요. 그 보면 그들이 할 수 없는 거는 안 해줘요. 회사적으로. 근데 그걸 tracking 하죠. 그래서 글씨 쓰는 거는 fine motor skill. 그 다음에 이걸 거부할 때 나오는 그 behavior에 대해서 adjusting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거는 RBT 재량에 따라서 그 아이, 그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고 안 도와줄 수 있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아이가 잘하는 것 때 포커스, 그 에이비에이랑 오티랑 speech랑 다 상의해서 아이가 잘하는 것 거기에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이피가 not working 할 때는 먼저 첫 번째 데이터를 모으시고 두 번째 데이터 분석을 하셔서 무엇이 틀린지를 찾아내셔야 되고 뭘 못하는지를 찾아내셔야 돼요. 세 번째는 아이이피 팀에 있죠. 선생님들, 교장 선생님, case manager, P E teacher, speech, OT, even private session에 있는 사람들도 involve 시켜서 혹은 필요하다면 사회복지사도 involve 시켜서 같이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가능하다면 네 번째로 아이이피 리뷰를 한번 하셔야 돼요. 미팅이든 중간중간에 한번 체크해 주시고 또 모니터를 또 한번 하셔야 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방향성, 지향성 혹은 목표를 수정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을 서류상으로 남겨주셔야 돼요. 그게 이메일이 됐든 카피가 됐든 남겨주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아, 우리 애는 이걸 너무 잘해. 공 던지기를 너무 잘해. 근데 그게 아이한테 relief일 수도 있어요. Stress relief일 수도 있고 그게 아이의 sanctuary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자꾸 provide 해줌으로써 하는 게 좋다라고 special education community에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키워보고 이 정도 지나가 보니까 이전에 저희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십몇 년 전만 해도 이런 information들이 드문드문 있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래도 많은 커뮤니티, 그 다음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개인적으로도 모든 어머니들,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계속 개인적으로 포스팅을 해주세요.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몰라요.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때만 해도 이런 거를 어, gathering 하는 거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야 돼요. 그 페이스북, mothers 어, 그 모임에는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고 그리고 그 만들어진 데라 그래서도 데이터가 enough하지 않고 그랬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좀만 신경 쓰시면 이런 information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는 에러도 있어요. 너무 많아서 우리 아이한테 적용되지도 않는데 막 갖다 붙이려고 하니까 그때 conflict이 생기고 에러가 생기는 거예요. 어쨌든 오늘 가르쳐드린 스텝으로 아이들하고 잘 한번 고민하셔서 진짜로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improve하고 성장하는 그게 학문적이 됐든 신체적이 됐든 정신적이 됐든 행동적인 것이 됐든 성장은 해요. 그래도 우리가 아이가 조금 더 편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이 부모의 몫이니까 한번 오늘 드린 팁으로 한번 여러분들의 아이이피 고민에 대한 것을 한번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